건조도라고 하는 것은 건도라고도 부르고요. 기호로는 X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정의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습증기 구역 하에서, 자, 습증기 구역이라고 하면, 자, 습, 증기, 아, 바로 액과 증기가 함께 공존하는 그러한 구역이 되겠죠. 자, 이렇게 액과 증기가 공존하는 그 구역 하에서 건포와 증기, 이 증기에 대한 비율을 나타낸 값을 건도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아, 우리가 이십 퍼센트가 이 건포와 증기의 비율이었습니다 라고 해서 백분율로 나타냈다면, 자, 이것이 전체를 백으로 본 거 아닙니까? 자, 이때 전체를 일로 봤다라고 한다면 영 점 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백분의 이십. 자, 이것은 무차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위로는요, 보통 무차원 비율 이렇게 영 점 이로 나타내던가 혹은 백분율 이렇게 이십 퍼센트로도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